고갯마루. 자, 드디어 인제스피디움에 왔습니다. 뭐, 어우, 지금 이렇게 추운데 굳이 인제 와야겠어요? 근데 왔어. 예, 차 상태는 뭐 지난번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완전 순정, 정말 브레이크 패드까지 다 순정이고 타이어만 동일 사이즈의 한국 타이어 에스원 에보 쓰리 요즘 장착한 상태예요. 근데 이게 이에스피가 또 다 안 꺼진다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slc 트랙주행 영상이 잘 없대요. 그게 뭐 국내에도 없지만 해외에도 잘 없나 봐. 그래서 차주분이 그 간절히 원하셔가지고 왔어요. 제 개인적인 입장은 꼭 이걸 해야 할까 싶은데 지질도 추운 날에 왔습니다. 네, 오늘은 고갯마루 트랙 데이입니다, 거의. 자, 가봅시다. 오늘같이 추운 날은 이 사람, 이제 오늘도 여러분을 만났는데, 아, 노면이 너무 미끄럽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타이어가 미끄럽잖아요. 온도가 오르지 않아서. 예, 근데 타이어 온도를 올려서 타이어를 딱딱해진 타이어를 이제 부드럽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같이 이렇게 지금 보자, 영하 팔 점 오 도예요. 이런 날은 에프에프차가 뒷타이어 온도를 올리기가 아주 어렵잖아요. 근데 에프알은, 이 차는 지금 이제 에프알이에요. 에스엘씨니. 에프알은 어쨌거나 그래도 뒷바퀴로는, 뒷바퀴는 구동으로 온도가 좀 올라가고, 앞바퀴는 브레이킹하고 스티어링, 그러니까 방향 전환으로 온도가 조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어, 타이어 온도, 오늘같이 이렇게 추워서 타이어가 딱딱해졌을 때는 저는 이 에프알이 처음부터 제일 편하다고 생각돼요. 에프에프는 이런 날은 첫, 첫 한 두 바퀴 정도는 굉장히 긴장해야 되는데, 뭐 그렇더라도 따뜻한 날 대비는 조금 미끄럽겠죠. 근데 지금 타이어가 에스원 에보 쓰리인데 이게 냉간에서 접지력은 어떤지 한번 보고, 반대로 또 온도가 올라가면은 접지력이 별로 좋지 않겠지? 예, 지금 제가 이렇게 봐도 지금 여기 다른 차들 타이어를 한번 싹 들어보니까 저거는 알에스포, 이거는 넥, 넥센 에스유알 포 지란 말이에요. 음, 차는 센데 우리가 지금 타이어가 좀 약해가지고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그것도 그렇고 우리 영상만 그런 게 아니라 예전에 보면은 뭐 해외 영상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보니까 일본에서 뭐 베스트 오브 트랙 이런 걸로 자동차 막 여러 대 슈퍼카들 모아가지고 배틀하는데 그 의미가 없어요. 거기서 뭐 어느 차가 빠르고 느리고가 의미가 없는 게 그게 타이어를 다 맞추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마다 보니까 이게 섭외해 온 차들이 타이어가 다 제각각이잖아요. 결국은 차 싸움이 아니라 타이어 싸움이에요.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뭐 에스원 에보 쓰리나 알에스포 기준으로 어, 타이어로 똑같은 차로 랩, 물론 이게 이제 뭐 차 힘 세면 더 간극이 벌어져요. 편차가 커져요. 근데 보통 뭐 한 삼 초, 사 초 뭐 이렇게 심지어 오 초가, 삼 초에서 오 초 사이에 이 기록 차이가 타이어로 같은 차로도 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그런 영상들을 보셔야지, 무조건 뭐 그 영상에서 어떤 차가 빨랐다고 아, 어떤 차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공도주행할 때는 변속기가 이게 엠씨티인가 뭔가 이랬는데, 지금 타보니까, 트랙에서 타보니까 그냥 토크 컨버터예요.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역시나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예, 나쁘지 않아요. 근데 모르지, 또 이제 안에 세게도 아직, 아직은 안 달려봤잖아요. 지금 살짝 움직여봤잖아. 이번 세션에 차가 많네요. 특히나 앞에는 뭐야, 이거 넥센 타이어면 시합 나가는 엠포인데. 어휴, 예. 어휴. 이게 어 우리가 서머 타이어들, 저런 하이 그립 타이어들보다는 처음부터 좀 붙네요. 그래도 예, 사계절 타이어, 그래도 역시 공도용 사계절 타이어는 달라요. 어 그리고 에프알이라 가지고 에프에프에서 느끼는 그 냉연시의 그 위태로움이 없어요. 지금 편해요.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일상용으로 올라운드로는 에프알이 편하고 좋아요. 어 이게 에프엠알은 아닌데 휠베이스는 짧잖아요, 제법. 그리고 특히나 뒤가 짧잖아. 예, 그, 그 경쾌함이 있어요. 엠엑스 파이브만큼 예민하지, 지나치게 예민하지도 않고. 아, 서서 약간 서서 했을 때는 배기 소리 별로 안 큰 줄 알았는데 달리니까 소리 크네. 어, 우리 앞에도 스팅어가 있네요. 언더가 너무 심하다, 저 스팅어. 안 비킬 것 같은데 좀처럼 이 사람들이 이, 인을 확보하고. 아, 이에스피가 안 꺼져! 아, 이거 뭐야, 시작부터 이렇게 길이 막히기 시작하네? 에, 천랩은 천랩이니까. 어, 저 앞에 엠포하고 뭐, 뭐야, 지칠공이랑 레이스야? 아, 여기서 언더가 좀 있다. 예, 코너에서 지금 우리 타이어가 딸려요. 뭐 이거 앞에 지칠공 출력이 엄청나.
안 비킨 이유가 있었어. 예, 출력이 엄청나요. 이거 매뉴얼 모드가 없나 이거? 이제 매뉴얼 모드인가? 예, 변속기가 지금 아직 적응이 안 돼요. 예, 지칠공 운전이, 예, 차 출력만큼 운전이 안 받쳐주고 있어요. 아, 우리 베넨이 타이어가 우리보다 세다. 우리 뒤에 베넨을 보내야 될 것 같아. 예, 타이어가 우리가 못 따라가. 베넨을. 먼저 가. 가라고. 예, 먼저 보냈습니다. 예, 됐다. 지칠공은 나가고 정리가, 아, 이에스피는 계속 개입하고. 자, 이거 뭐 변속기가 왜 이래 이거. 에라 모르겠다. 이제 스프립이다. 변속기가 말을 잘 안 들어요 지금. 아, 이제 됐다. 매뉴얼. 예, 매뉴얼 스위치가 따로 있었어요. 아, 이거 뒤에 우리 또 아인이 따라오는데 코너에서 내가 느려요 지금. 타이어, 타이어가 딸려 우리가. 또 보내 다시. 예, 너무 뒤에서 공격을 해가지고 이게 시합차예요 보니까. 뒤에 엘란트라라고 써있어요. 엘란트라 맞지 뭐 외국에서는. 오케이, 이제, 이제 변속기 됐어요. 아, 아예 저 아예 엘란트라 애니 왜 눈으로 들어가? 예. 아, 이 이에스피가 많이 개입하지는 않는데, 아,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을 해요. 예, 이 연속 코너 구간에서는 역시 가볍고 타이어 그립이 높은 차가 빨라요. 뭐 지나치게 예민하지 않고 좋아요. 엘에스디가, 아, 근데 rev limit이 빨리 오네. rev limit이 육천을 넘기니까 그냥 바로 와요. 회전수가 좁아요.
가, 이제 나도 한번 가보자. 갑니다. 이제 앞뒤로 가세요. 자, 브레이크가 믿을 수가 없지. 아직 순, 완전 순정 패드라 가지고. 야. 아, 이거 변속기 <laughs> 클러치가, 예, 이게 역시 엠씨티가 왜 들어간지 알겠어. 이게 트랙에 가서 주행하니까 이 토크 컨버터 타입이, 예, 다소 불편해요. 동력 전달이 너무 느슨해. 짝짝 붙는 느낌이 없어요. 아, 이게 되게 변속기가 되게 촘촘해요. 단수가 우리가 평소 생각하던 것보다 한 단 더 높게 가야 되네. 아, 변속기 휠스핀 달 때마다 업, 휠스핀이라면서 upshift가 돼가지고 다시 다운을 해줘야 돼요. 자기가 마음대로 자꾸 upshift가 돼. 원치 않게. 마지막에 조금 막혔어요. 내가 기록이 얼마나인지 몰라요. 근데 느낌상 별로 안 빨라. 이 분 안에 겨우 들어오겠는데 이거? 타이어가 약해요, 타이어가. 아니, 그리고 변속기가 수동이면은 내 말만 들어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또 upshift가 돼요. 그렇다, 이제 드리프트다. 요번에는 근데 빨리 가, 드리프트가 좀 보여주기가 아니라 빨리 가는 드리프트였기 때문에 이번에 잘 됐어요. 아, 아, 여기 말하다가 여기 약간 망쳤다.
이게 말을 하면은 자꾸 사람이 말이 많으면 실수를 해요. 그래서 평소에 말 안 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영상 찍으려니까 이거 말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요. 여러분, 하지만 저는 평소에 아주 과묵한 성격이에요. 예. 예, 제가 중학교 때만 해도 친구들이 저보고 벙어리냐 그랬어요. 말을 안 해가지고. 어때, 순정 브레이크 패드는 좋아요. 엘에스디가 없는 게 최대 단점이다. 와! 잠깐만, 뒤에 휠스핀 때문에 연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서 일단 타이어 다 말아먹을 것 같아. 잠깐만, 이제 어택 더 못해. 나는 기아가 왜 이렇게 회전이 치솟나 했더니 안쪽 바퀴가 헛돌고 있었어요. 와! 근데 그 뒤에서 나오는 연기가 상상을 초월해요, 지금. 무섭다. 예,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놀래가지고 지금 어택을 멈췄어요. 한 번 더 어택을 할까 하다가, 예, 안 될 것 같아. 이거 타이어 완전히 잡아먹는 귀신이네. 예, 엘에스디가 없는 게 이 차에, 이 차 출력에는 지금 엘에스디가 있어야겠어. 기계식 엘에스디. 근데 한 사람 더 타면 좀 낫겠죠. 뒤에 하중이 더 생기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벨트를 매주십시오. 이게 다 좋은데 브레이크도, 순정 브레이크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엘에스디가 없어가지고 휠스핀이 너무 많이 나요.
아, 아,
그러니까 출력을 다 빨리 가는데 쓸 수가 없어.
엘에스디.
예, 이거 원래 없다. 우리나라에 없죠?
그렇죠.
예, 몹시 불만이네요. 그죠? 차라리 이럴 거면 출력이 더 낮아도 돼요.
아,
출력을, 이 큰 출력을 다 쓰지 못해요 지금.
이에스씨는?
이에스씨를 안 돼요 지금. 아, 이에스씨 약간 개입하는데 오히려 그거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네.
예, 오히려 불편한 거는 엘에스디가 없어가지고 코너 탈출해서 와, 휠스핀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연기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나서 내 무서워서 들어왔어요.
아, 다행. 아,
어, 왜 이러지 갑자기? 비킨 것도 아니고. 예, 비켰어요. 이제 비켰어요. 예.
이게 십 단인가요? 구 단인가요?
구 단이죠.
예, 구 단인데 그냥 기어비가 너무 촘촘해 또.
맞아요. 매뉴얼은 안 쓰셔도 되나요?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예, 몰라 하자 찾았습니다 매뉴얼을.
아, 예. 아, 예.
예, 앞에는 스팅어입니다. 예, 이게 스팅어들이 지금 우리보다 접지력이 높은 타이어를 끼고 있어요.
예.
근데 안 가지 왜? <laughs> 비엠더블유가 보기 드문 이사력이 다 있네요. 왜 저러시지? 천천히 가려는 건지 비켜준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그 의도를. 이게 터보 엔진이다 보니까 출력이 육천을 넘으니까 limit이 끝, 엔진 회전이 끝나버려요.
아, 예.
네, 그걸 적응하려고 좀 힘들었어요. 아, 어? 한 사람 더 타니까 운동성이 더 좋아졌어요. 자꾸 차들이 눈을 뿌려놔가지고, 예.
아,
아까는 안 젖었던 데가 젖고 이래요 지금. 어, 오히려 뒷타이어가 더 붙어요. 옆에 사람이 타가지고 하중이 늘어가지고 더 편해졌어 차는.
예. 예. 아,
이게 같은 터보라도 포르쉐는 뒤에 쨍하게 만들었거든요. 칠이팔 같은 경우는 이건 아니에요.
예, 예.
이거는 중조속 토크가 세.
초반에.
예, 피크가 약해 오히려. 그래서 펀치가 별로 없어. 출력만큼 수치만큼 체감이 안 와요.
아, 잘 탄다. 언더는 생각만큼,
예, 언더는 어쨌거나 차가 짧잖아요.
예, 예, 예.
생각만큼 언더는 없어요. 예, 확실히 브이식스고 해가지고 어, 이제 브레이크가 조금 이제 페이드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순정 브레이크 이 정도면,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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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 스핀만 나고 있어.
아, 아, 이게,
예, 그쪽 바퀴만 휠 스핀이 났어요. 왜냐면 이쪽 턴이 하중이 이쪽에 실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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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유온이 백십삼 도인데 이 정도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네.
유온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수온은 뭐 구십삼 도로 끄떡없고, 예, 변속기 온도도 구십일 도로 끄떡없어요 지금.
네. 네.
근데 오늘은 날씨가 춥잖아 사실은. <laughs> 예, 뭐 타이어 상태 고려해 보면은 어 이거 봐요. 지금 악셀을 봐. 여기서 딱 밟고 나가야 되는데 휠 스핀이라서 밟지를 못해요 지금.
아.
제가 나다 밟았다 악셀을 다시 조절하는 이유가 휠 스핀이라면은 밟아봐야 타이어만 달아요.
아, 이거 못 받쳐주네요.
이 타이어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예, 예, 엘에스디가 없어서 그래요.
네.
예.
네, 이거 못 찾았어.
출력이 과해 지금. 어, 근데 사천 알피엠 토크가 대단해요. 사천 알피엠에서 출력이 대단해요. 근데 이 코너에서 또 이 요잉 만들어지는 거라 컨트롤은 예, 아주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벤츠가 우리가 뭐 할배차만 만든다 그래서 생각하잖아요. 아, 그렇지 않아. 이거 지금 이거 차를 정확히 알고 만들었어요. 지금도 보시면은 브레이킹으로 차가 모션이 만들어지잖아요.
네, 네. 네. 어, 이 정도일 거라 생각, 생각도 못 했는데?
예. 예, 아니 나쁘지 않, 다 쓰기 나, 물건은 쓰기 나름이에요. 여기서 이제 지금도 진다는 거예요, 지금.
네.
여기 백미러를 보면은 흰 연기가 막 나요, 지금.
네, 네, 맞아요. 네, 네.
무서워 죽겠어. 어, 지금 또 돌았어. <laughs> 그래서 악셀을 사실은 발, 계속 밟고 나가면은 빨라질 텐데 빨라지지가 않아요. 휠스핀이 나니까. 그래서 타이어 또 내가 너무 많이 태워 먹는 것 같아가지고 악셀을 조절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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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런 게, 이런 게 위험한 거야.
어, 네, 네, 네. 타이어 오늘 다 써도 됩니다.
아, 그, 그렇습니까?
네, 다 상관없어요. 어차피.
예, 아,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어, 집에는 가야 되잖아.
네, 네.
<laughs> 근데 뭐 운동 성능은, 그러니까 어쨌거나 차가 작잖아요.
네.
가볍진 않지만, 예, 그 가-, 작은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아, 근데 오늘 차들이 어떻게 이렇게 없네요?
없는 게 아니라 빨리 가니까 그렇죠.
아, 그래요?
예, 느리게 가면 계속 뒤에서 나타나겠죠.
어. 근데도 안 만나네요.
그래도 운전이 쉬운 차는 아니에요.
아, 네.
이럴 때 막 어렵잖아요, 지금. 예, 계속 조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매뉴얼 모드인데 자꾸 자, 어쨌든 자기 혼자 들어가 또 위로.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휠스핀 하잖아요. 그러면 차가 속도가 많이 붙은 줄 알잖아요, 자기는.
아,
그러면 기아가 올라가 버려요.
아,
그럼 또 떨궈야 되고, 이제 고점이 좀 불편하고, 그 다음에 이게 엠씨티가 아니라 가지고 역시나 여기 오니까 길에서는 몰랐는데 트랙에 오니까 변속이 좀 붙는, 짝짝 붙는 느낌이 없어.
네. 아,
아, 회두성은 나쁘지 않아요. 지금 매 코너마다 인을 파고드는 능력은 예, 나쁘지 않아요.
네.
훌륭해요.
네?
이게 우리 브레이크가 거의 순정 브레이크가 이제 거의 한계 왔고, 이에스피는 바로 잘 못 느끼겠죠. 사실은 아주 미세하게 개입하고 있어요.
근데 휠스핀이 날 정도로까지는
아, 휠스핀은 파워를 하는 거니까 그때는 이에스피가 개입을 안 해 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공터에서 파워로 도넛 그리는 거 있죠.
네.
그거는 되게 되세요. 근데 어, 무슨 말인가, 코너에서 이에스피 코너에서 미끄러지는 것만 도와주고 있어요. 파워 제한은 또 안 걸어요. 제 생각에는 오히려 그 전자식으로 좀 엘에스디 역할을 좀 해줬으면은 나을 것 같은데, 예, 또 그걸 안 하네. 이게 뭐 벤츠 오너가 이걸 뭐 얼마나 세게 타겠어요. 고속도로에서만 왕이면 되잖아. 너무 많은 걸 말하면 안 돼. 여기도 원래 악셀을 더 빨리 밟고 나갈 수 있는데, 예, 엘에스디가 없어서 빨리 못 밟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힘이 센 만큼 기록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차가 잘못, 이거 옵션엔 외국인 있나요?
예, 있습니다.
아, 그러면 또 누군가가 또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겠군. 기계식 엘에스디를. 근데 뭐 트랙에서나 그렇죠. 트랙 뭐 얼마나 온다고.
네.
그래도 그나마 지금 옆에 한 분 동승하셨잖아요.
네.
그 이후에 훨씬 나아졌어요.
아,
혼자 살 때는 장난 아니었어. 자, 이럴 때 지금, 지금 이에스피가 두 번 들어왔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 또 이렇게 저속에서는 또 안 들어오네? 아, 이게 브레이크를 밟고 있을 때만 들어오나? 잠깐만. 아닌데? 브레이크 밟아도 안 들어오는데? 이상해요. 이에스피가 <laughs> 뭐 개입해야 될 것 같을 때는 안 하고, 지금도 한번 개입. 자, 자, 요 순간에도 지금 오히려 일반적으로 이럴 때는 개입을 해줬어야 될 것 같거든?
아,
근데 또 그때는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난해한 이에스피 세팅이야.
아.
도대체 무엇이 목적인지 모르겠어.
다른 다른 벤츠 모델들하고도 완전 좀 다른.
아니, 다른 벤츠보다는 훨씬 덜 개입해요.
아, 그래?
예. 다른 벤츠들은 일반 세단은 더 개입해. 그거는 뭐 덜 개입하는 거는 맞는데, 내가 생각할 때 초보자가 초보자한테 정말 필요하게 도와줘야 될 때가 있거든? 그때는 안 도와주고, 어, 난 내 입장에서 안 도와줘도 될 때가 있거든? 그땐 도와줘.
아,
뭐지? 음, <laughs> 뭘까 이거? 잘 이제 세션이 끝날 거기 때문에 쿨링을 하고, 터보차라서 쿨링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네.
처음엔 차가 많았는데 자꾸 줄어들어요. 좀 다른 차들이 다 나갔나 봐. 없잖아 지금 차가 앞뒤로.
그러니까요.
예.
차가.
이거 지금 어쨌거나 우리 한 세션을 지금 충분히 견뎠어요.
네.
아, 매뉴얼 해놓으니까 이제 아예 또 됐다. 예. 근데 변속도 이상, 그러니까 이게 다 어, 자동인 듯? 어라 이것 봐라 또 이럴 때는 또 쓸데없이 또 <laughs> 천천히 가려고 그러는데 스프레서 또 쓸데없이 지나치게 반응을 해요. 어, 기온은 많이 올랐어요. 그 사이에 영하 삼 도 막 이래요 지금.
네.
하여튼 어 이거는 뭐 역시나 벤츠답게 어 운전자가 다 알아서 하는 것보다는 차가 많이 개입을 해주는 거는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왜 개입할 때 안 하고 안 할 때 하지? 진짜 이상하네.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진짜 제가 만약에 이 독일에 살았다면 내가 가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뭐 이, 어, 이 카메라가 자꾸 움직인다 이게. 아이고. 네, 카메라를 잘 고정을 못 해가지고 독일에 가서 한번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세팅을 했는데 고수, 고수한테는 불편하게 만들고 하수한테는 위험하게 만들었어. <laughs> 아, 이게 그냥 공터에서 원돌이 같은 걸 되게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위험하다 그러는 순간이 다 브레이킹하고 각이 커졌을 때거든요.
네.
그때는 또 개입을 안 해요. 근데 코너 진입해서 개입을 많이 해. 그러니까 탈출에는 개입을 안 하고 고속으로 진입할 때 개입을 하거든.
아, 진입할 때도.
그게 맞잖아. 그러니까 이게 고속으로 들어갈 때는 어 이거 이 사람이 지금 고속에서 위험하구나라고 생각해서 개입하고, 저속에서는 가속 악셀을 밟았을 때는 아 얘가 지금 원돌이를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개입을 안 해요. 어, 결국 뭐야, 뭐 원돌이 용차야 이거? 어? 어 근데 바디 강성은 그러고 보니까 나 이게 지금 에스엘케이라는 걸 지금 인식했어.
네.
천천히 가면서. 원래는 바디가 약해가지고 조금 걱정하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없었으니까.
네. 아,
근데 그거는 바디 강성은 사실 일칠일부터도 낮지 않았어요.
네.
그걸 더. 근데 에스엘케이는 사실 이게 에스엘케이잖아.
네.
에스엘케이는 뭐랄까 그냥 C클래스 가지고 조금 개량해서 만들잖아요.
음.
만들기 쉬울 것 같아. <laughs>
이 정도면 제 생각에 기대했던 것보다는 선방했네요.
아유, 기대를 뭐 얼마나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뭐 사실 그냥 기대했던 정도고, 어차피 기록은 타이어를 따라가요.
네.
근데 타이어가 더 좋으면은 당연히 또 엘에스디 필요성이 조금 더 줄어들어요.
네네.
예. 일상용차가 또 엘에스디가 있으면 또 불편한 점도 있어요. 선의 반경도 커지고 아무 탈이 없잖아요 일단. 어, 유오는 다 제자리로 한 바퀴 지금 쿨링을 했더니 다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음.
일단 유온 관리만 된 것도 어디예요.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유온 올라가지고 저 주행 못한 적도 보셨잖아요, 영상에. 이건 그래도 그건 없잖아요, 지금. 네, 차들이 자꾸 이제 늘어나고 있네요, 저희 피트에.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